안녕하세요, 흔한 이과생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일본에서 제가 창작한 레이싱 휠 체험 부스로 운영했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너무 재밌게 즐겨주시고 영상으로 보신 분들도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이렇게 반응이 굉장히 좋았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사실 일본에서는 이게 말이 제대로 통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체험으로서 그냥 진행했던 거고요. 다음 주 토요일에서 일요일 용산 백범김구 기념관에서 코리아 브릭파티 케이비피라는 한국 최대 규모의 레고 전시회가 열립니다. 그리고 주최 측과 콜라보를 통해서 정식 프로그램으로 레이싱 휠 체험 이벤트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와, 정말 재밌게 기획을 했고 여러분들을 위한 푸짐한 상품도 있습니다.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제가 꼭 상품 따갈 수 있게 해드릴 테니까 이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일단 이 레이싱 휠을 몇 가지 업그레이드를 시켰는데, 기존에는 이 핸들과 아이패드를 요 축 하나로 연결을 해서 이렇게 핸들링에 약간 delay가 생기고 미세 각도 조정이 좀 어려웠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한 군데, 두 군데 핸들과 연결시키는 구조물을 더 만들어서 미세한 변화에도 다 반응할 수 있게 delay 없게 정밀한 컨트롤이 가능하게 보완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 새끼손가락 하나로도 이렇게 휙휙 움직일 수 있게 좀 상당히 가벼운 핸들감을 가지고 있는데, 사실 실제 차는 이러지가 않죠. 돌아가는데 좀 더 마찰력이 생길 수 있도록 마찰력 핀에 이어진 기어를 하나 맞물리게 해서 절대 가벼운 핸들링이 아니라 힘을 주고 돌아가는, 묵직하게 돌아가는 실제 차 같은 핸들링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레고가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어린 아이들이 이걸 좀 거칠게 다루다 보면 얘가 막 미끄러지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바닥에 고무 패킹을 하나씩 달아줬습니다. 그래서 이 고무들이 미끄러지지 않게 방지를 해주는 거죠. 이 자리를 벗어나지 않고 잘 버텨줍니다. 그리고 계기판이랑 각종 버튼들을 보시면 뭔가 퀄리티가 좀 좋아진 것 같지 않나요? 원래는 문방구에서 프린트해서 그냥 가위로 잘라서 풀로 붙였는데, 이제 지인인 서훈디디님께서 아예 스티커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깔끔하게 해상도 높게 붙여놨습니다. 정말 문방구 인쇄로는 나올 수 없는 정말 고퀄이죠. 그리고 짜잔! <laughs> 기계가 두 대입니다. 여러분들 줄 오래 기다리지 말고 바로바로도 하실 수 있게 아예 한 대를 더 추가 제작했습니다. 원래 엑셀 브레이크도 직접 할 수 있었잖아요. 근데 그거는 일본에서 해보니까 어린 아이들이 하기에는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상품을 딸 수가 없어. <laughs> 그래서 이번 이벤트는 핸들만 움직이는 걸로 할 거고요. 또 이렇게 팜플렛 세워두려고 이쁘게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상품을 좀 보러 가자면 요 박스를 열면 짜잔! 이 한 박스 가득하게 폴리백이 들어있습니다. 사비를 들여서 상품을 준비를 했고요. 또 여기다가 케이비피 대표님께서 상품으로 쓰라고 또 이런 폴리백 제품들을 좀 더 지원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넉넉하게 상품들은 준비가 된 것 같고, 또 종류도 열 종 넘게 다양하게 준비를 했으니까, 그래서 상품을 받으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위에를 뚜껑을 개조해서 이렇게 손을 이렇게 집어넣어서 랜덤 뽑기 식으로 상품을 드릴 거예요. 부수적인 것들은 얘기를 드렸고, 그래서 가장 중요한 레이스를 어떻게 할 거냐, 그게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난이도가 너무 어려우면 여러분들이 상품을 따라할 수가 없고요. 너무 쉬우면 그 쫄깃한 재미를 느낄 수가 없고 또 상품도 금방 소진이 되겠죠. 그래서 이 준비 기간 동안 제 사무실에 놀러온 스무 명 정도의 저의 지인들에게 베타 테스트를 했습니다. 저는 제가 만들었으니까 이제 객관적인 기준이 안 되고 처음 해보는 저의 지인들한테 이제 맡겨봐서 딱 난이도를 찾아냈고요. 직접 같이 하면서 알려드릴게요. 여기 elimination이라 써있는데 요거의 한글 뜻이 탈락하다, 제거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들어가 보면 이 에프 원 차를 여러분들이 타실 거고요. 가볼게요. 자, 써있죠? 이십 초마다 드라이버가 한 명씩 탈락됩니다. 이 게임은 총 여덟 대가 함께 달리고요. 맨 뒤에 차는 이십 초마다 탈락이 돼요. 이 모드가 아케이드적인 재미가 있고 시간도 일, 이 분이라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고, 저는 최종 삼 등까지 드시는 분에 한해서 상품을 드릴 겁니다. 여덟 대 중에 삼 위를 최소하셔야 제가 상품을 줍니다. 자, 여기는 스즈카 서킷이고요. 이 서킷은 코너가 많아서 추월하기가 용이해요. 지금 보이시는 이 화면을 여러분들이 이벤트 때 할 거니까 집중해서 보세요. 자, 이렇게 첫 코너에서 수월하게 추월하고요. 여기 왼쪽 위에 있는 이 시간이 꼴찌차가 탈락할 때까지 남은 시간입니다. 삼, 이, 일. 자, 뜨죠? 이 녀석이 지금 탈락했다고 나오고요. 저는 지금 일 등까지 올라왔는데, 지, 뭐냐. <clears throat> 네, 일단 계속 가볼게요. 지금 보고 계신 이 화면은, 어, 중학생까지, 중학생까지 이 자동차 위에서 보는 시야를 쓸 거고요. 어, 고등학생 이상부터는 약간의 난이도 차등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일 인칭, 일 인칭 시야로 달리게 할 겁니다. 이벤트에서. 자, 지금 수월하게 달리고 있고요. 현재 여섯 명 남았습니다. 또 사 초 뒤에 삼 초, 이 초, 일 초. 또 다음 사람 탈락했고요. 지금 다섯 대를 남았습니다. 다섯 대. 저는 사실 이 게임을 제 초등학생부터 해가지고 저는 정말 고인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월하게 하는 거고요. 처음 해보시는 분들이면, 어, 저만큼은 아니고 약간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나름 이 수월하게 이 트랙을 달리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다른 트랙들을 제 지인들을 불러서 베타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 다른 트랙들은 직선주로가 많아서 이게 차가 따라가는데 추월하는데 약간 어려움을 겪더라고요, 초보자들이. 근데 이 스즈카 서킷은 곡선이 상당히 그래도 많은 편이라 에이아이 이 상대 차들이 속도를 그때 줄입니다. 그래서 이 코너를 공략해서 차들을 추월하면 될 것 같아요. 벌써 지금 세 대밖에 안 남았어요. 저는 이러면 상품을 받는 거죠. 네. 네, 세 번째 차가 탈락했고요. 이제 두 명 남았습니다. 저 포함 두 대가 있는 거죠. 이제 또 십 초 뒤에 지금 이 등으로 달린 차도 탈락을 합니다. 삼, 이, 일. 자, 남은 차가 탈락하면서 이제 이 레이스는 저의 일 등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떻게 좀 이해가 되셨나요? 자, 일 등. 이렇게 레이스가 끝나면 자신의 등수를 알려줍니다. 아이고, 어, 레이싱 하면서 얘기를 했더니 정신이 없네요. 정리하자면 여덟 대가 같이 달리고 이십 초마다 꼴찌차가 탈락을 하고요. 삼 등 안에 들면 제가 상품을 드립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어, 나이에 따라서 좀 난이도의 차등을 두기 위해서 고등학생 이상부터는 일 인칭 시점으로 드라이빙을 합니다. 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제가 내용들은 깔끔하게 정리해서 고정 댓글에 남겨둘게요. 어, 이렇게 제가 진행하게 되는 레이싱 부스 이벤트 운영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고요. 혹시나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처음 해보시는 분들이랑 확실히 다르게 더 잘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다음 주 토요일 코리아 브릭파티 레고 전시회에서 꼭 만나요. 저 그때 알씨 레이싱 대회도 하거든요. 그럼 그때 꼭 봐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